여자가 뭐 딱 너 있는데 이렇게 딱 하면서. 자, 오늘 아주 아름다운 주제입니다. 어, 푸시들이 너무 좋아하는 주제. 어떤 성적으로 끌리는 그런 남자들의 특징 네 가지. 되게 아름다운 주제니까 일단 동네방네 온갖 푸시들 다 불러 모아서 하기스 아름답게 좀 나눠 차고 들어주신 겁니다. 첫 번째, 유머러스한 남자. 여자의 핵이 뭐야? 감정이지. 그 감정 그 자체이기 때문에 감정을 건드려내야지만 이 성적으로 좀 달아오르는 어떤 발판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요소지. 마릴린 먼로가 그랬지. 여자를 웃긴다는 건 뭐든지 할 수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어떤 여자들은 되게 자기를 웃기는 남자한테 되게 큰 매력을 느끼는 여자들도 있어. 유머는 에스밸류에서도 여러 요소들을 많이 자극해. 첫 번째, 사회성. 그러니까 누군가를 웃긴다는 거는 보통 사회적으로 사람들하고 이제 친근하게 다가가는, 즉 교류, 사교적 기술을 장착했다는 얘기거든. 이 사람이 사회적 교감 능력이 뛰어나다는 걸 파악하게 된다. 사회적 지능을 갖추고 있다는 건데, 인간은 사회에서 떨어져서 살 수 없는 동물이지? 절대로 그래. 현대가 무슨 뭐 관계 핵화로 인해서 대인관계를 잘 안 한다고 해도 뭐야? 고스란히 인터넷 세계에서도 어, 결국 여러 방편으로 말하자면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 같은 것도 결국 사회로 이어지는 거거든. 지극히 사회적 동물이라는 거를 뭐 인터넷 세상에서도 그냥 알 수 있지. 과거에는 어땠을까? 사회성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창구였어. 그래서 물고기는 어디서 많이 잡히는지, 뭐 칠구는 저기 막 자꾸 막 어, 엄한 데 가가지고 막 물고기질 하니까 물고기 하나도 안 잡히는데, 팔구는 뭐야? 정보에 능통하다 보니까 물고기가 어디서 졸라 잘 잡히는지 알아. 훨씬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지. 동일 노력을 들여가지고. 이해 가냐? 그러니까 야생동물이 뭐 덜 출몰하는 지역은 어딘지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고스란히 우리한테 진화되어 온 거야. 그래서 정보는 인간이 사는데 지금까지도 아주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 앞으로도 아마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일 거야. 오케이? 그러니까 두 번째, 유머라는 거는 자신감의 표현이다. 남을 웃길 수 있으려면, 특히 여자를 웃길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한 어떤 과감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. 자신감은 어디서 비롯될까? 대부분은 그렇게 해도 된다라는, 즉 성공의 경험에서 비롯됩니다. 그러니까 여자한테 자신감 있게 유머를 구사한다는 거는 과거에 다른 여자와도 성공적이었다라는 거를 강력하게 암시합니다. 오케이? 자연스럽게 뭐가 돼? 디에이치브이가 되지, 여자한테. 어, 그래서 형은 좀 강조를 해. 형 강의 배우면은 알고리즘도 알고리즘인데 이런 유머적 요소들 잘 배워둬야 된다고. 오케이? 자, 웃길 수 있으면 뭡니까? 성적으로 들어가기가 그래서 훨씬 수월해지는 겁니다. 이해가지? 자, 두 번째, 성적으로 잘 띄우는 남자들은 사소한 부분을 굉장히 신경 씁니다. 오케이? 그러니까 이건 디테일을 말하는 거야. 예컨대 속옷 같은 거, 뭐 딱 벗었는데 어, 간지 팬티야. 어, 팬티에 막 어, 브랜드 딱 써있어. 그러면은 뭐야? 느낌이 있는 거야. 이건 여자 딱 보고 어, 씨, 뭐 기분 좋을 수밖에 없어. 알겠어. 이건 당연한 거야. 나중에 기회 되면 여자한테 물어보라고. 딱 벗겼는데 뭐야? 존내 남루해. 아빠 팬티야. 이건 누가 봐도 아빠 팬티야. 어, 관심 없다는 게 느껴져. 어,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바로 사그라드는 겁니다. 너 이러면 또 이제 푸시들, 또 현자 푸시들 쪼르르 달려와가지고 정말 좋아하면은 아빠 팬티 입어도 좋아한다고. 뭐 좋아할 수 있지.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완전한 사랑에 빠졌을 때야. 완전한 사랑에 빠졌을 때. 그러니까 너도 어떤 여자를 완전하게 좋아하게 되면은 어, 솔직히 그 여자가 뻥꾸란 팬티 입어도 좋아할 수 있잖아. 그치? 근데 형은 솔직히 싫어. 나는 완전히 좋다가도 속 그 뻥꾸나 있잖아. 아, 싫더라고. 나한테 헤어진 적 있어, 진짜. 그거 보고 헤어진 적 있어. 뭐 아무튼 간에 어 그러니까, 그러니까 너는 그 정도 수준 아닐 거잖아. 무슨 뭐 푸시들이 여자 뭐 나한테 완전한 사랑, 사랑을 주는 경우가 많을까? 아니면 아닌 경우가 훨씬 많을까? 아닌 경우가 훨씬 많을 거라고. 오케이? 그리고 여자들이 남자 속옷 같은 거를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 배려해서 말을 잘 안 할 뿐인 거야. 알겠어? 그러니까 여자 똑같은 사람이다 보니까 속옷 잘 입고 어, 잘 꾸미고 다니는 남자, 그런 남자를 싫어할 여자가 어디 있겠어. 어, 다 똑같은 거지. 오케이? 너도 그렇잖아. 여자 딱 봤는데 다 벗겼는데 막 어, 좋네, 이거 누가 봐도 딸기 팬티야. 좋네, 이건 좀 신경 안 쓴 것 같아. 그럼 솔직히 말해서 어, 꼬무룩해지잖아. 똑같은 거라고. 너도 여자 딱 봤는데 속옷 때문에도 더 예뻐 보이기도 한다니까. 오케이? 어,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사소한 부분, 어, 특히 막 이렇게 옷 이렇게 딱 이렇게 일어났을 때 이 팬티 같은 게 보일 수가 있거든. 그때 딱 봤는데 씨, 어, 딱 누가 봐도 좋네, 남루해. 어, 이러면 깰 수 있다라니까. 네가 어떤 이미지를 줬을 때 플러스가 되거나 마이너스가 되는 게 그런 사소한 부분들이라니까. 이런 걸 잘 몰라 푸시들은. 자꾸 와서 운명론만 맨날 믿고 따르고 있으니까. 좋아하면은 뭘 해도 좋아한다. 그러니까 뭐 연애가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자가 안 생기는 거야. 오케이? 그루밍 안 하고 막 털 막 어, 너저분하게 막 다니고 방치되고 막 어, 손톱 관리 같은 것도 제대로 안 되고 막 어, 지저분하게 막 이런 거, 어, 어, 수염 깨끗하게 안 밀고 이런 거, 이런 거에서도 정 떨어지는 경우 졸라 많아. 어, 진짜 그렇다고. 문제는 뭐야? 좋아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보통은 다 만나는 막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푸시들은 특히 어, 그런 거 하나 때문에 마탱 가기도 해. 알겠어? 그러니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알겠어? 너도 여자를 딱 볼 때 약간 아슬아슬한데 어, 그런데 꽂히면 싫잖아. 싫을 거 아니야. 남녀 똑같은 겁니다. 고수들은 그런 멍청한 생각 안 해. 왜? 성적 가능성을 높이고 싶은데 그건 성적 가능성을 죽이는 거다고. 알겠어? 여자도 꼬무룩해진다고. 그러니까 그런 텐션을 다 채워줘야지. 어, 이 남자 침대에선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, 그런 걸 보면 무슨 씨발 침대에선 어떤가 뭐 다음날 연락 그만하게 되는 거야. 알겠어? 그러니까 면도나 털 정리 같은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루밍, 어, 디테일, 어, 속옷, 향수, 뭐 허리띠, 양말, 어, 헤어, 헤어스타일 같은 거 어, 다 잘 신경 써주셔야 돼. 뭐 알겠지? 자, 세 번째, 주저함이 없는 남자. 그러니까 이거는 이끄는 걸 얘기하는 거야. 당연히 여자랑 그때가 온다고. 그러니까 키노, 그러니까 스킨십, 어, 이런 걸 예를 들면 여자도 이제 너랑 접촉을 하고 싶은 시기가 온다고. 그게 언제인지는 네가 어떻게 진행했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리는 굉장히 빨리 만들어. 뭐 아무튼 푸시들은 뭐 아무튼 어렵게 어렵게 하는 단계가 있는데 아무튼 뭐 이제 그거 올 거 아니야, 그렇지? 이때 제대로 진행을 못 해주면 뭐야? 감정 레벨이 망가지게 돼 있습니다. 심지어 디엘브이가 되기도 해. 알겠어? 그러니까 여자한테 해야 될 때 하지 못하게 되잖아? 그러면 무조건 마이너스 되게 돼 있어. 네가 잘 알아야 되는 게 아무리 세상이 뭐 바뀌고 뭐, 뭐 남녀가 뭐 평등한데 뭐 어쩌고저쩌고 뭐 알겠다고 다 좋은데 그런 막 그런 거 다 좋은데 이런 스킨십이나 이런, 이런 상황에서 이끌어진 성적인 어떤 느낌을 이끌어가는 거는 형이 단언코 얘기하는데 절대로 앞으로 만 년, 이만 년, 삼만 년이 지나도 남자가 해야 돼. 알겠어? 여자는 결코 너한테 야, 손 좀 줘봐. 어, 야, 나 지금 키스한다. 어, 어, 내가 키스할 거야. 막 이런 거 절대 안 해. 어, 여자가 무슨 어, 야, 내 가슴에 손 좀, 어, 막 만져봐. 여기 좋지? 막 여기도 만져볼래? 이런 거 절대 안 한다고. 알겠어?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런 일 안 한다고. 어, 여자가 뭐 딱 너 있는데 이렇게 딱 하면서.
어, 막 이런 거 안 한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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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다가가고 막 이런 거 절대 안 한다고. 알겠어? 이거 누가 해야 돼? 네가 해야 되는 거라고. 알겠어? 그러니까 뭐 자꾸 막 뭐 여자들의 뭐 뽀로로인 뭐야 드라마 어, 그런 데서나 막 자꾸 막 어, 그런 데서 강한 여자 나올 때, 어, 걸 크러쉬 여자 나올 때나 뭐 어, 막 그렇게 하는 거지. 현실 세계 어림도 없습니다. 알겠어? 다 남자가 하는 겁니다. 다 네가 주도하고 이끌어야 돼. 알겠어? 이런 걸 모르면은 평생 뭐예요? 어, 여자는커녕 뭐야? 모니터 앞에서 어, 미카미짱과 사야카짱 막 이런 거 불러대면서 모니터 앞에서 모니터와 키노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알겠어? 그러니까 모니터랑 스킨십을 하게 된다고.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푸시짱은 평생 스킨십을 할 수 없는 걸 무조건 네가 주도를 해주셔야 됩니다. 알겠어? 좀 마카 필수상담 배워서 거기서 플러스로 뭐야 키노 에볼루션 이런 거 배우면 스텔스로 어, 여자랑 스킨십을 느낌 있게 할 수 있는지 이 스킨십의 미학까지 배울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좀 배우시라고. 알겠어? 좀 해! 좀 배우고 좀 하라고. 알겠어? 자꾸 또 이런 게 왜 또 중요하냐면 설사 처음에는 눈에 띄는 매력적 요소가 없다고 하더라도 어, 이런 행동들이 매력적 효과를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. 알겠어? 그래서 고수는 일단 여자가 뭐 날 어떻게 뭐 어, 일차적으로 판단했던 간에 뭐 이런 거 별로 생각 안 하고 일단 주도적으로 행동을 해. 이게 경험적으로 녹아있거든, 고수들은. 알겠어? 그러니까 뭐 연애 없이 뭐 세상 뭐 나 연애 없이 살아갈 거고 나중에 이따 결혼할 거예요 라고 얘기한다면 뭐 그냥 어쩌다 운명의 하나를 만날 겁니다. 뭐 천년의 사랑입니다. 뭐 이런 거 얘기하면 형은 할 말이 없는데 뭐 쌩까도 돼, 형이 쌩까도 돼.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여자를 진짜 원하는 만큼 만나고 연애부를 쌓겠다 이런 생각이면 형이 잘 귀담아 들어야 돼. 인간의 인생이라는 게 진짜 단편적이지 않고 절대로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거든. 어? 네가 언제 원하는 여자 갑자기 뚝 나타날 수 있어. 정말로 네가 생각지도 않은데 그때 가서 씨 무슨 뭐 아, 준비할 거 이런 뭐냐고 늦는다고. 아무튼 여자를 만날 확률이 네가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은 형 얘기 잘 귀담아 들어야 돼. 여자는 자기를 리드하는 남자를 원합니다. 여자를 더 많이 만나고 연애부를 쌓고 싶으면 파이팅하면서 따라오는 겁니다. 파이팅하는 걸로.